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눈길을 사로잡는 세단 중 하나인 이천이십오 현대 소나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대는 이번 중형 세단을 완전히 새롭게 재해석하며 가족용 차량에 대한 기존의 고정관념을 깨뜨리는 대담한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했습니다. 이천이십오 소나타는 단순한 부분 변경 모델이 아니라 디자인, 기술, 그리고 성능 면에서 자신감 넘치는 도약을 이뤄낸 모델입니다. 이미 현대의 장인 정신을 좋아하는 분들이나 합리적인 가격에 고급스럽고 세련된 세단을 찾고 있는 분들에게 이번 신형 소나타는 분명 큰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현대 소나타는 정말 눈부십니다. 새 디자인은 훨씬 더 스포티하고 미래지향적인 실루엣을 보여주며 전면부를 가로지르는 full wide 엘이디 라이트 바가 인상적인 포인트입니다. 이 조명 디자인은 밤에도 단번에 소나타임을 알아볼 수 있게 해주는 시그니처 요소죠. 그릴은 더 날카롭고 공격적으로 다듬어졌으며 헤드라이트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조화롭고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 조각된 라인은 근육질이면서도 우아한 프로필을 완성하고 쿠페형 루프라인은 세련된 스포티함을 더합니다. 후면부에는 전면부와 유사한 디자인의 라이트바가 트렁크를 가로지르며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대칭미를 완성합니다. 여기에 현대는 새로운 컬러 옵션과 휠 디자인을 추가해 소비자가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번 소나타는 그 어느 때보다 고급스럽고 럭셔리 브랜드 차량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지만 가격은 훨씬 합리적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현대는 세심한 디테일과 고급 소재 사용으로 또 한 번 감탄을 자아냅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미니멀하면서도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룬 공간이 펼쳐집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진 듀얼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구성이 실내의 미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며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도 빠릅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하죠. 센터 콘솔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며 터치식 공조 조작부와 새롭게 적용된 회전식 변속 다이얼이 공간 활용성을 높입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마감재, 은은한 ambient light, 세련된 마감 덕분에 실내는 한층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legroom과 편안한 시트를 제공해 장거리 주행도 부담이 없으며 트렁크 공간도 충분히 넓어 실용성까지 완벽하게 갖췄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현대는 다양한 운전 스타일에 맞춰 여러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 엔진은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으로 백구십일 마력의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 성능을 발휘해 일상 주행에 적합합니다. 한편 더 강렬한 주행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 소나타 N라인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을 탑재하여 이백구십 마력과 위 토크를 자랑합니다. 여기에 팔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조합되어 동급에서 가장 빠르고 역동적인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속 반응은 즉각적이고 핸들링은 정밀하며 코너에서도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현대는 서스펜션과 조향 감각도 개선하여 고속에서도 안정적이고 균형 잡힌 주행을 구현했습니다. 또한 연비를 중시하는 운전자를 위해 하이브리드 모델도 여전히 제공되며 복합 약 오십 엠피지의 뛰어난 효율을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오 소나타의 또 다른 강점은 첨단 기술과 안전 사양입니다. 전 트림의 기본으로 적용되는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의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새로 추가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 Highway Driving Assist, 은 반자율 주행 기능을 제공해 차로를 유지하고 차량 간 거리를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여기에 삼백육십 도 카메라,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주차 센서 등도 탑재되어 도심 주행과 주차가 훨씬 쉬워졌습니다. 이러한 편의성과 안전 기술의 조화가 바로 소나타를 경쟁 차종과 차별화시키는 요소입니다. 이천이십오 소나타의 진정한 매력은 스타일, 성능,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대는 이미 평판이 좋던 세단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켜 다시금 갖고 싶은 차로 탈바꿈시켰습니다. 단순한 가족용 세단이 아니라 디자인과 혁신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인 도요타 캠리나 혼다 어코드보다 더 대담한 디자인과 풍부한 기술을 제공하면서도 가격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죠. 여기에 십 년, 십만 마일 powertrain 보증이라는 업계 최고 수준의 보증까지 더해져 오너에게 확실한 신뢰감을 줍니다. 가격은 기본 에스이 trim이 약 이만 팔천 달러, 약 삼천칠백만 원 부터 시작하며 최상위 N라인은 약 삼만 육천 달러, 약 사천팔백만 원 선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삼만 일천 달러, 약 사천일백만 원 부터 시작해 높은 연비와 다양한 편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모든 구성과 품질을 고려하면 동급 경쟁차를 압도하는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현대 소나타는 현재 구매할 수 있는 세단 중 가장 완성도 높은 모델 중 하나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강력한 성능, 탁월한 효율, 첨단 기술까지 모두 갖춘 차죠. 럭셔리 브랜드의 차처럼 고급스럽지만 가격은 합리적이며 복잡하지 않은 미래지향적 감각과 편안함이 완벽히 공존합니다. 스타일, 성능, 신뢰성, 어느 하나 놓치고 싶지 않다면 이천이십오 현대 소나타는 반드시 고려해야 할 선택지입니다. 원하신다면 이 스크립트에 맞는 유튜브 제목과 설명문도 함께 만들어 드릴까요?